아, 자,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삼월 십일일 날 진행하는 하프가디언 밀당의 고수편에서 음, 저희가 참가자들을 모집하기 위해서 어, 제가 시합 영상을 조금 달라고 한번 어, 요청을 했었는데 육십 명 가까운 분들이 이 참가 신청을 해주셨습니다. 제가 어, 봤을 때 이렇게까지 하프가드를 잘하고 어, 좋아하는 분들이 많았나 싶을 정도로 지금은 어찌 보면 매니아층이 된 게 아니라 정말 많이 보편화되지 않았나 <laughs> 싶고요. 다리 하나를 물고 하는 sweep들이 모두 포함되기 때문에 이제 뭐 coyote half guard, 그 다음에 deep half guard, waiter, 어, 크게는 이제 lapel guard까지 어, 포함이 되는데요. 거기서도 이제, 어, 존 웨인 sweep이나 뭐 샤올린, 그리고 뭐 돌아서 하는 롤백이라든지 이제 half lasso 포지션까지 어, 전부 다 이제 보내주신 거 어, 일일이 다 확인했습니다. 그 중에 가장 어, 우수한 영상을 뽑았는데, 원래는 제가 sweep 영상을 하나 정도 보내달라고 했는데 이분은 어, 하이라이트를 따로 만드셔가지고 보내주셨더라고요. 어, 굉장히 놀랐습니다. 어, 심지어 영상들이 어, 정말 그 레다 메투시 같은 그런 어, 프로 선수들의 하이라이트 영상처럼 <laughs> 정말, 어, 잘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오 점 만점에 십 점 드렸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네, 존 웨인 sweep, 아, 너무 깔끔하게 들어갑니다. 네, 끝까지 마무리. 노기에서도 존 웨인 sweep을, 네, 아, 정말 멋지네요. 네, deep half에서 상대방을 띄웠다가 엉덩이 깔았을 때, 아, 그대로 돌면서 sweep까지 깔끔하죠. 네, 마무리까지 해주는 황종현님. 아, 여기서 보나도 파리아의 bridge sweep까지 들어가는 장면. 정말 그 하프가드의 종합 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도 상대방이 깔았을 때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? 아, 브릿지를 굉장히 어, 잘하시네요. 네, 그렇죠. 와, 상대방이 기무라 카운터를 넣었을 때도 이런 식으로 다리를 덮어서 마무리까지 어, 너무 잘하십니다. 여기서도 브릿지. 아, 정말 거침이 없으십니다. <laughs> 와, 여기서 takedown까지. 네, 여기서는 아, waiter, waiter back take까지 들어가네요. 자, 하이라이트 영상 만들었는데 너무 좋습니다. 노기도 마찬가지. 아, 레다랑 흡사하죠. 하프가드에 종합 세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존 웨인하고 겨드랩하고. 와, 이분은 진정한 하프가디언이네요. 저보다 훨씬 잘하십니다. 노기에서 백 테이크까지. 야. 네, 그래서, 어, 일단 제가 뽑으려는, 어, 스무 분 중에 첫 번째, 그리고 하프가드 점수에서 만점을 받으신 포항 주짓수박스의 황종현님, 어, 수석으로 하프가디언 사 점 영 밀당의 고수편에서, 어, 뵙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